오른손 짝 펴면 5월이 되고요. 왼손을 짝 펴면 5일이 되지요. 5월 5일은 어린이의 날. <laughs> 5월은 여러분 어린이날도 있고 그리고 어버이날도 있고 네, 스승의 날도 있는 가정의 달이죠. 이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서 우리 여러분들 가정의 달 5월달 행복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나눔 한다고 했던 아이들, 사실 오늘은 제가 결과 발표를 했어야 되는데 이제 시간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지금 오늘 영상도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쉽지만은 오늘 하루 건너뛰고 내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네, 아까 주문 주신 분들까지만이고요. 다 성함 적어뒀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 보이는 1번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소개해드릴 게 너무 많아서 좀 빠른 진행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너무나도 이쁜 아이 <laughs> 해바리가 뭐죠? 네, 해바라기하고 나비하고 이렇게 날고 있는데요. 신발분처럼 생긴 것 같아요. 요 화분 공방분이고 개당 금액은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고 12cm, 높이 쟀을 때는 약 10cm 나오는 화분입니다. 다음은 2번입니다. 2번 화분, 아이고 위쪽에 토아가 <laughs> 이렇게 있네요. 여기 심을 수 있는 공간 배수 구멍 뚫려 있고요. 요 화분 개당 금액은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가 5.5cm 조금 안 돼요. 5.3cm, 높이는 약 6.5cm 나오고요. 요렇게 전체적으로 쟀을 때는 요 정도 크기 나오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너무 귀엽죠? 다음은 3번이고요. 크기하고 금액은 똑같습니다. 65,000원. 다음은 4번입니다. 4번 화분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laughs> 머리를 양옆으로 양갈래로 딱 묶어가지고 너무 귀엽네요. 그쵸? 네, 다음 갈게요. 다음은 5번입니다. 5번 화분 위쪽에 보이는 4개 화분이고요. 요번에 다시 데리고 왔어요. 선생님께서 한 번에 많은 양을 다 만들어내지 못하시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몇십 개씩 받고 있는데 방송 한 번 나갔다면 끝나는 아이들이죠. 자, 위쪽에 보이는 화분 4개 묶어서 갈 거고요. 세트 금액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7cm, 7.3cm, 7.5cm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높이 쟀을 때는 8cm 전후 되는 화분입니다. 4개 묶어서 60,000원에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6번입니다. 6번 화분은 아래쪽에 보이는 화분 4개예요. 4개 요렇게 갈 거고요. 얘네들 특색이 다 있어요. 앞쪽에 나비가 안 보이는데요 하실 수도 있지만 앞에 안 보이면은 옆쪽에 요렇게 나비들이 다 숨어 있어요. 양옆에 보면은 나비들이 숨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래쪽 4개 묶어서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는 5번 세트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7번입니다. 7번 화분은 위쪽에 보이는 4개 이렇게 묶어서 갈 거고요. 센치하고 금액은 똑같습니다.
얘네 수제분이라서 크기 차이 조금씩 날 수 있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면서요. 조금씩 날 수 있어요. 아래쪽 8번 4개 묶어서 가도록 할게요. 이 4개 묶어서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수제 공방분입니다. 다음은 9번입니다. 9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묶어봤는데요. 세트 금액 5만원에 가는 화분이고요. 앞에 보면 찬찬한 꽃들이 이렇게 매력이 있는 아이들이에요. 옆쪽에 파스텔 톤으로 이쁘게 돼 있는 요 화분이고요. 색깔별로 깔맞춤, 세트별로 깔맞춤 했습니다. 9번 두 개 묶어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8.5cm, 높이 잽니다. 9cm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10번입니다. 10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구성을 했습니다. 세트 금액으로 44,000원에 드릴게요. 개당 금액 22,000원짜리 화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쁘죠? 이게 토분이라서 여러분 흙 재질도 좋고 다육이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흙이에요. 그래서 다육이가 좋아하면 다 좋겠죠? 네, 흙이 좋으면 물 빠짐도 좋고 그리고 물 마름도 좋은 아이 10번 두 개 묶어서 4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약 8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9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11번입니다. 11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구성을 해봤습니다. 얘네들 공방분이고요. 세트 금액으로 6만원에 가는 화분이에요. 개당 3만원 화분인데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화분들은 그림하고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요 매력적인 요런 네, 이색의 매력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뽀뽀 시켜서 선생님이 다시 만들어 주셨네요. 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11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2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12번입니다. 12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구성했어요. 아까 10번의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인데 여기 앞에 색상이 조금 다르죠. 이렇게 두 개 묶어서 44,000원에 갈 거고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8.5cm, 높이 쟀을 때는 짜잔, 네, 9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13번입니다. 빙빙 돌아라 바람개비야. <laughs> 네, 바람개비가 이렇게 돌고 있진 않지만 도는 것처럼 보이는 이쁜 인형이 <laughs> 이렇게 바람개비를 들고 있는데요. 이 바람개비가 이렇게 빠져요. 와, 이렇게 빠져가지고 또 이렇게 끼울 수 있게끔 아주 재미있게 만들어 놨네요. 이것도 빠지죠, 그죠? 이렇게 빠지는 아이들이고, 이렇게 인형 두 개 해가지고요. 세트 금액으로 10만원에 저렴하게 드려볼까 합니다. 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이렇게 놓고 그냥 재볼게요. 27cm 높이 잽니다. 높이 쟀을 때는 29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깜찍하고요.
아주 웃음이 절로 나와요. 이번에 또 어린이날을 다 돼 가잖아요. 네, 어린이날 때 참 요런 거 세트로 두고 보면 더욱더 네, 신이 나고 좀 에너지 넘치는 네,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14번이고요. 14번 화분은 요렇게 5개 구성을 했습니다. 세트 금액으로 5만원에 가는 화분이고요. 세트 이용하시면 저희가 서비스 분도 다 챙겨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짜자잔, 11cm 조금 안 돼요. 10.8cm. 높이 쟀을 때는 약 10cm 나오네요. 적당한 크기에 다양한 꽃 요렇게 넣어서 갈 거고요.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5번입니다. 15번 화분은 요렇게 두 개 묶어봤어요. 요 화분 개당 금액만 해도 43,000원. Oh my god한 금액인데 여기 보세요. 공방분인 것 같은데 여기 43,000원 하는 화분이에요. 여기 디테일하게 새도 있고요. 이렇게 집, 이렇게 화분, 창문 표현이 다 돼 있어요. 사방이 다 돼 있죠. 이 화분 오늘은 두 개 묶어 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8.5에서 넓은 쪽 약 9cm, 높이 쟀을 때는 약 10cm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11번이고요. 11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한번 묶어봤어요. 묶어본 게 아니고 오늘은 따로, <laughs> 죄송합니다. 네, 오늘은 따로 판매를 해볼까 하는데 요 화분 개당 금액은 47,000원에 가는 화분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잔잔한 꽃들과요, 큰 꽃과 또 핑크와 파랑의 조화가 아주 매력적인 요런 화분이에요, 여러분. 자, 요 화분이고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분도 국산 수제분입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공방분이고요. 11.5cm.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짜잔. 네, 8.5cm 정도 나옵니다. 다음에 11번의 프릴. 얘는 원형이고요. 위쪽이 그냥, 얘는 위쪽이 프릴로 돼 있는 화분입니다. 이 화분도 개당 금액은 47,000원에 가는 화분입니다. 화분이 제가 지금 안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가벼워요. 정말 가볍고 앞에서 봐도 화사한 느낌이 확 나는 이런 화분이겠죠. 가로센치가 12cm, 높이 쟀을 때는 약 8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 갑니다. 다음은 제가 몇 번까지 했죠? 17번 할 차례네요. <laughs> 17번이고요. 요렇게 5개 묶어봤어요. 네, 오랜만에 이것도 공방분 등장해 줬고요. 세트 금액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9cm 정도 나오고요. 자, 요 화분은 8.5cm 나온 애도 있어요. 이게 수제분이기 때문에 차이가 조금씩 나고요. 높이는 8cm 정도 나오네요. 요 세트 그대로 17번 세트 그대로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8번이고요. 이렇게 센치하고 금액은 17번과 비슷비슷합니다. 금액은 똑같고요. 센치는 0.5cm에서 1cm 정도는 오차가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19번이고요. 이렇게 5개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20번입니다. 20번 화분은 짜자잔. 네, 이렇게나 사랑 많이 받고 있는 화분이에요. 개당 가격 금액 먼저 볼까요? 이렇게 12,000원 태그 붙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5개 이용하시면 금액이 6만원이어야 정상이지만 감동맘은 정상적이지 않은 금액, 네, 5만원에 아주 저렴하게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가 9.5cm, 높이 쟀을 때는 12cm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색상이 전체적으로 밝은 색깔 계열로 제가 이렇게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주문 주세요. 다음은 21번입니다. 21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구성했어요. 네, 이 화분들도 너무 이뻐요. 지금 선생님께서 지금 다육이 손보시느라고 바쁘고 화분 만드는데도 시간이 없으셔가지고요. 정말 정말 제가 진짜 눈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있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선생님의 손길 아주 디테일하게 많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세트로 놔두면 이쁠 것 같고, 하나는 요 형태는 살짝 이렇게 생겼어요. 하나는 조금 요 사이즈, 하나는 조금 더 크고, 이렇게 크기 차이는 조금 나는 아이들이고요. 두 개 묶어서 13만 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짜잔, 13cm, 요런 화분 기준 17cm, 높이 쟀을 때는 낮은 아이 기준 16.5에서 높은 아이 기준 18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22번입니다. 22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구성을 해봤어요. 개당 금액 32,000원짜리 두 개 하면 해도 64,000원짜리 오늘 이용하시면 네, 요 공방분을 할인을 해드릴까 합니다. 58,000원에 가는 기회. 네, 요렇게 이쁜 화분들인데 앞에 디자인하고 느낌은 살짝씩 조금 달라요. 그쵸? 요런 화분에는 어떤 아이들이 어울릴까요? 가로가 10cm, 요런 화분은 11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1에서 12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23번입니다. 네, 센치하고 금액 같습니다. 수제분이라 조금씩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24번입니다. 그림은 앞에 거의 비슷한데 앞에 꽃 색상이라든지 이런 게 느낌이 살짝씩 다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세트로 놔두면 정말 어울릴 만한 아이들이고요. 24번 두 개 묶어서 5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5번입니다. 25번 화분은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갈 거고요. 얘네들도 공방분이죠. 아, 여기 공방분 선생님도 제가 통화를 했는데 선생님하고 목소리 들었는데 선생님 너무 친절하시고, 아, 너무 세심하게 잘 챙겨주시는 분이시고요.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두 개, 그리고 세 개, 그리고 4개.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는 세트가 끝나면 또 이쁘게 4개 구성해가지고 또 세트 만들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콩분 3개 개당 3,500원씩 해서 3개면 얼마죠? 네, 어쨌든 요 앞에 3개는 그냥 갈 거고요. 뒤쪽 아이들 요렇게 구성 다 해가지고요. 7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한번 재볼게요. 4.5cm, 4에서 4.5cm, 높이도 마찬가지고요. 뒤쪽에 보이는 화분은 7cm, 높이 쟀을 때는 7에서 7.5cm 정도 나옵니다. 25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26번입니다. 26번 화분은 짜잔! 와, 도양화분이다. 네, 방금 전에도 도양화분 선생님과 통화를 했습니다. 선생님이 너무 바쁘셔가지고요. 와, 정말 정말 아유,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어쨌든 요 이쁜 화분들 오늘 개당 여기 금액 보이죠? 선생님 여기 보면 11,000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이게 오른 금액인데 저희는 오르지 않은 금액 그대로 5만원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수량이 5개고요. 여기서부터 센치 재볼게요. 7.5, 7.5에서 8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9.5cm 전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5개 묶어 가도록 할게요. 네, 27번입니다. 27번 화분은 이렇게 5개 한번 묶어봤어요. 앞에 작은 화분들 이렇게 2개 하고요. 뒤쪽에 보이는 화분은 조금 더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총 수량 5개가 갈 거예요. 세트 금액으로 저희가 할인된 금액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외경으로 센치 한번 먼저 재볼게요. 11cm, 내경은 9cm, 높이 쟀을 때는 9cm, 뒤쪽 화분 센치 잽니다. 14cm 전후고요. 높이 쟀을 때는 10.5cm 정도 나오네요. 요 화분 세트 끝난 다음에는 두 번째 분부터는 또 색상 랜덤으로 다양하게 이쁘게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8번입니다. 28번 화분은 이렇게 5개 구성을 해봤습니다. 세트 금액으로 10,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아, 저희가 요 화분 더 드리고 싶었는데 금액대가 좀 오른 거예요. 근데 요 정도 크기에 요 정도 퀄리티에 2,000원이면 여러분 이게 비싼 금액이 아니에요. 요게 요 사이즈보다 더 작은 아이들도 2,000원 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센치 일단 한번 볼게요. 센치도 괜찮아요. 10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7.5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화분 세트가 끝난 다음에는 또 색상을 랜덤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지금 살아있는 것처럼 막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거 있죠. 좀 멈춰라. 네, 멈춰라. 네, 멈췄습니다. 네, 이렇게 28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29번입니다. 29번 화분은 이렇게 두 개 보시면 되는데요. 요 화분 개당 가격 금액 보이시나요? 34,000원 하는 화분입니다. 두 아이만 해도 68,000원 나오지만 여러분 감동만 할인해드리죠. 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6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이쁜 화분, 수제 화분 풍경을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정말 봄이 온 듯한 물씬물씬 풍기는 이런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요 화분 하나 하고요. 또 그리고 하나 더는 요 화분이에요. 고양이를 안고 있는 듯한, 그쵸? 검은색 고양이인 것 같죠? 아, 요렇게 두 개 같이 묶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12.7cm, 요런 화분은 13.5cm, 높이 쟀을 때는 14.5에서 15.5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30번입니다. 30번 화분은 짜잔 짜잔 짜잔, 쪼꼬미들 화분인데요. 그렇다고 많이 작은 쪼꼬미가 아니고 약간 아담한 사이즈 정도의 화분들이에요. 네, 아, 부담 없이 아파트 베란다에는 구신 화분이겠는데요. 센치 먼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9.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7.5에서 8cm 전후 보시면 됩니다. 앞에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세트를 구성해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시나요? 네, 색감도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넣어 봤습니다. 30% 개당 금액 2만원, 5,000원이네요. 그쵸? 5,000원 해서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31번입니다. 31번 화분은 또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앞에 나지막한데 위쪽에 이렇게 이런 형태로 생긴 이쁜 아이들 2개 하고요. 뒤쪽에 이렇게 3개 구성을 해서 총 수량 5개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외경으로 넓게 쟀더니 16cm, 내경으로 쟀을 때는 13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8cm 정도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 다 외경으로 재겠습니다. 12.5cm, 13cm, 요 화분 기준 12.5cm, 요 화분 기준 12cm 정도 나옵니다. 31번에 35,000원으로 저렴하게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32번입니다. 32번 화분 너무너무 이쁜 화분이에요. 색감이 아주 아주 이렇게 검은색 계열이긴 한데 앞쪽에는 흰색으로 또 이렇게 나무까지 하고 이렇게 잎을 뿌리기 기법으로 이렇게 표현이 다 되어 있어요. 너무너무 매력적이죠. 자, 요 화분 국산 수제 화분 맞고요. 이렇게 5개 묶어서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9cm, 높이 쟀을 때는 약 7.5cm 정도 나오는 화분 5개 묶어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3번입니다. 33번 화분은 이렇게 구성을 해서 갈 거예요. 와, 뒤쪽에 보이는 화분은 아니고요. 여기 보이는 화분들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있죠. 이 5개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앞에 6개, 7개, 8개, 9개 이렇게 9개, 9개 총 갈 거예요. 그래서 세트 금액으로 5만원에 간다고 합니다. 아, 정말 정말 가성비 갑인 아이들인데요. 10.5cm, 7.5cm, 넓은 아이 기준 16cm, 높은 쪽 7.5에서 8cm 요런 화분들 cm 재볼게요. 네, 9.5, 요런 아이 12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짜잔 10cm에서 11.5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많은 구성이 다 갈 테니까요. 여러분, 저는 다육이 초보예요. 아니면은 좀 저렴한 화분, 가성비 갑인 아이들 이쁜 화분 찾고 있어요 하면 요 33번 세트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34번입니다. 34번 화분은 이렇게 구성해 갈 거예요. 앞에 다양하게 좀 섞어봤어요. 총수량 여기 5개죠. 5개 하고 여기 보이는 아이들 5개. 요렇게. 그러면 총 몇 개죠? 10개예요. 이 10개가 몽땅 가는데 5만원이라고 합니다. 우와, 가격도 괜찮고요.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센치 여기서부터 재볼게요. 얘는 좀 넓어요. 10cm. 조금 더 좁은 아이도 있고요. 요런 화분은 또 8cm. 그리고 요런 화분 센치 잴게요. 짜잔 7.5cm 나오는 애도 있고요. 7cm, 8cm, 요 화분 기준 9.5cm 정도 나옵니다. 얘보다는요, 여기 보이는 화분 두 개는 사이즈가 조금 더 작다는 점 미리 말씀드렸고요. 어쨌든 34번에 이 많은 구성이 가서 5만원에 딱 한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35번입니다. 35번 화분도 요렇게 많은 구성이 갈 거예요. 센치 여기서부터 대표로 한번 재보겠습니다. 9.5에서 높이는 10cm, 그리고 여기 살짝 누워있는 화분 8cm 정도 나오네요. 35번 세트 금액 요렇게 다 가서 9개가 다 가서 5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36번입니다. 36번 화분도 요 많은 구성이 다 간다고 해요. 세트 금액 센치는 35번 세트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54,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37번입니다. 37번 화분. 와, 이쁜 수제분 나와줬는데요. 옆에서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멋들어지고 이쁘고 투톤의 매력을 갖고 있는 요 화분이고요. 개당 금액은 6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서부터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15cm, 높이 쟀을 때는 14.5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나 이뻐요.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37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38번입니다. 38번은 이렇게 두 개 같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홍저분이죠. 홍저분. 네, 아, 저희가 이제 금액대를 올리긴 올려야 되는데 아직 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네, 왜 그러냐고요? 우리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드리고 싶어서요. 네, 38번 두 개 묶어가지고요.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당 금액 6만원짜리 화분인데요. 안에 이렇게 이쁜 화분을 하나 하고 두 개 하고 같이 넣어서 드리니까요. 요번 요 기회 놓치지 말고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센치가 어떻게 되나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22.5cm, 요 화분 길이는 24cm, 높이 쟀을 때는 15cm, 작은 아이 센치 잽니다. 9cm 정도 나오네요. 38번에 12만원으로 주문주세요. 다음은 39번입니다. 39번 화분은 짜잔 요렇게 두 개 구성을 했습니다. 세트 금액으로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감동이 남기지 않고 가는 진짜 화분 맞고요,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쟀더니 15.5cm 정도 나오고요. 자, 요 화분 센치 재봤더니 16cm, 높이 쟀을 때는 23에서 23.5, 높은 아이 기준 25.5cm까지 나옵니다. 크고 멋들어지는 이 조각 화분, 와, 하나하나 그림을 다 파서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39번 세트 금액으로 두 개 같이 가는데 예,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번호로 넘어갈게요. 네, 40번입니다. 40번 화분은 이렇게 세 개 구성을 했어요. 제가 시간이 없는 관계상 빠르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세 개. 세 개 묶어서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할인 지금 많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가로가 10cm, 요런 화분 9.5cm, 10cm 전후 나오고요. 높이는 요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41번입니다. 41번 화분도 이렇게 세 개 구성을 해봤고요. 약간 사각이에요. 사각인데 약간 세로로 살짝 긴 듯한 느낌이 드는 요런 사각 세 개 묶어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11 나옵니다. 9.5 나옵니다. 10 나옵니다. 외경 길이 재고 있습니다. 10.5, 높은 아이 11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42번이고요. 42번도 이렇게 세 개 묶어봤어요. 얘네들도 세트 금액으로 5만원에 가는 화분들이에요. 가로 센치가 외경 11cm, 외경 8.5cm, 외경 11cm, 높이 쟀을 때는 11cm 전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43번입니다. 43번 화분은 양이분이에요. 양이분 등장해줬죠? 여기 보이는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 하나, 둘, 셋, 4개. 4개 몽땅 묶어가지고요. 세트 금액으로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10.5cm. 요런 아이들은 목대 있는 아이들은 입구가 당연히 좁을 수밖에 없겠죠. 9cm. 자, 요런 화분 10cm 정도 나옵니다. 요 점 참고하셔가지고 43번으로 주문 주시고요. 다음은 44번입니다. 크기는 43번 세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액은 6만원 똑같습니다. 다음은 45번입니다. 45번도 이렇게 4개 구성을 했고요. 위쪽에 원형 2개, 프릴 2개, 4개 묶어서 다양하게 넣어봤어요. 너무너무 화사하고 이쁘죠. 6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위쪽 아이들 거의 10cm 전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11cm도 나오고, 네, 11cm, 아래쪽 가로는 13cm, 그리고 높이 쟀을 때는 9cm, 네, 이 정도 나오네요. 45번 세트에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46번이고요. 크기하고 센치는 비슷비슷한 아이들 개당 15,000원짜리 6만원에 갑니다. 다음은 47번입니다. 요런 패턴은 제가 지금 처음 봤어요. 네, 양이분에서 신상으로 나온 아이들인 것 같은데 너무 이쁘죠. 이렇게 살짝 옆으로 사선으로 물결이 사선으로 흘러 넘친 듯한 요런 기분. 네, 47번 4개 묶어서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48번이고요. 이렇게 4개 묶어서 15,000원짜리 4개 묶어 6만원에 갑니다. 여기 이쁜 다육 아가가 딱 있네요. <laughs> 화사하게 있는데 얘네들도 이쁘게 물이 들어 우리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번호 왔습니다. 49번까지 왔고요. 화분 요렇게 총 수량이 1, 2, 3, 4, 5, 6, 요 6개, 요 5개 하고요. 요 화분 하나 더 해가지고 3만원에 간다고 합니다. 와, 화분도 저렴하고요. 너무너무 좋네요. 가로가 10cm 전후고요. 높이 쟀을 때는 11cm. 자, 요 화분 기준 잽니다. 17cm. 높이 쟀을 때는 7.5에서 8 정도 나옵니다. 요 수량 다 가가지고요. 여러분 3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네, 아이고 원래는 <laughs> 오늘 그 나눔 발표를 해야 되는데 오늘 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하지만 네, 내일은 꼭 하도록 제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 이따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